안녕하세요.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. 오늘 의상 포인트는 어, 저고리의 그 진분홍 저, 그 리본입니다. <laughs> 쉬는 날에는 뭐 제 노래를 듣거나 아니면 뭐 아빠랑 놀러를 가던가 <laughs> 그렇게 했습니다. 백억이 주어진다면 음, 많은 돈이니까 어, 좀 몸이나 어, 그리고 좀 불편하신 분들을 어, 기부를 좀 해드리고 싶고, 그리고 그 남은 돈으로 어, 저희 가족들을 행복하게 여행도 시켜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 루틴 일단은 뜨거운 물을, 미지근한 물을 일단 목에 많이 축여주는 편입니다.
음.
저녁면 쭈꾸미? <laughs> 오늘 노래 추천은 도련님. <laughs> 왜냐? 오늘 도련님을 불렀으니까. <laughs> 그 바로 옆에 대기실에 있는 성원이, 박성원 오빠가 어, 제가 심심하다고 자꾸 하니까 놀아주면서 무궁화 꽃이도 하고 재밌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